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의 부이샘입니다. 어, 지금 이월 삼일 토요일 날이죠. 토요일 날 아침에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제가 어저께 사실 그 새벽까지 축구 응원을 하느라고 어, 잠을 잘 못 자서 그렇습니다. 아, 축구 아주 극적으로 이겼습니다. 한국 선수들 정말 투지, 기술 상당히 대단한 팀인 거 맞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우리 감독님이 조금만 전술적인 게 조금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아무튼 워낙 뭐 훌륭한 선수들이니까 이 선수들이 꼭 결승 가서 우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가 뭐 요르단 경기라니까 저번에 우리가 요르단을 너무 쉽게 생각했다가 방심했다가 이 대 이로 비긴 것 같아요. 무승부죠. 그러니까 요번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축구를 참 좋아하니까요. 그래서 잠을 안 자고 봤습니다. 다음번 준결승도 근데 또 이십사 시더라고요. <laughs> 자, 시작하기 전에 잠시 그 말씀을 드렸고요. 어, 요 영상 그에서 다루지 않는 이 자막을 꼭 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참 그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정말 가스탁입니다. 그쵸? 가스탁. 야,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다우존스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쵸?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어요. 뭐 좀 보세요. 월봉으로 보는 겁니다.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나스닥 역시 사상 최고가 다시 달리다가 조금 내려왔다. 지금 사상 최고가 근처에 다시 있습니다. 돌파하겠죠. 이건 돌파하는 그림입니다. 그림상. 근데 이제 거래량이 좀 떨어졌다는 거. 에스앤피 오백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부러울 뿐입니다. 그쵸? <laughs> 우리나라도 곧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은 뭘 말씀드리려고 그러냐면요. 요새 이제 저PBR, 기업 밸류업 프로젝트. 이게 정부가 이제 발표한 내용이고요. 지난주는 이게 전체 시장의 수급을 사실 가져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 밸류업 프로그램에 나오는 용어들, 이 용어들, 이거 제가 지금 한번 운영하는 방에서 그 설, 설명이 아니라 간단하게 이렇게 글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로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그 지금 이게 얼마나 갈 거냐 안 갈 거냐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상당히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 일시적이었다라는 의견들도 있고, 어, 이건 정부 정책이다. 월가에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 이거는 굉장히 오래 갈 것이다. 최소 사월까지는 갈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의견에 어느 쪽에도 동조하지 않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건 지금부터 대응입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몇 월 몇 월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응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피비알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피비알이요. 피비알. 피비알이라는 게 뭐가 납니까? 뭡니까? 지난주 저피비알주, 저피비알주, 저피비알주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요. 자, 아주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이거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외울 필요도요. 그쵸? 자기 자본이 백억이에요, 백억. 근데 지금 현재 전부 그 시가총액이 이백억이다 그러면 말 그대로 피비알에, 피비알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부 가치보다, 장부 가치라는 건요, 이거 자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자본, 저기 자산이라는 건 뭐가, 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자본 플러스 부채예요. 그쵸? 뭐 자본에는 뭐 이익잉여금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건데, 아무튼 그러니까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 그거를 이제 자본이라고 하면 돼요. 그쵸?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입니다. 그쵸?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무튼 그 지금 근데 피비알 지금 저PBR, 저PBR 하는 게 뭡니까 지금? 피비알 일 점 공 이하, 또 심지어는 좀 영 점 오 이하, 이걸 피비알을 전체적으로 좀 기업이 value-up 프로그램을 통해서 올리자 하는 게 이제 정부의 의지예요. 그럼 피비알만 올리면 진짜로 괜찮은 건가? 한번 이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피비알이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닙니다. 저도 이제 정확한 통계 자료는 아닌데, 아무튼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나라 전체 이 코스닥, 코스피를 합치면요, 피비알 평균이 일 점 일이라고 합니다. 미국이 일 점 사야. 아, 미국이 아니라 일본이 일 점 사라고 합니다. 미국이 지금, 일본이 지금 상당히 좀 주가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미국은 삼 점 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피비알 낮은 것만 좋다 그러면 우리나라 주식만 사야 되게요. 그렇지가 않은 거죠. 왜냐하면 피비알이 낮, 현재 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 가치. 장부상에 자본이 있는데. 근데 이 가치라는 게 보세요. 성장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장부는 지금 뭐 백억 분이 없는데 지금 피비알은 뭐, 뭐 천억의 그 피비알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뭐 피비알 십이 나온다, 이십이 나온다, 피비알 삼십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 나올 수 있냐면 그게 성장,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과대평가가 돼 있는 피비알이 높은 데가 어딥니까? 바이오라든지 이런 데들이 상당히 높잖아요. 이게 성, 미래 가치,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닥을 피비알을 일 점 공, 일 점 일로 피비알을 맞춘다, 평균으로 맞춘다, 코스닥을. 이래버리면 코스닥은 지금 가격 대비 반토막 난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물론 뭐 정확한 얘기는 아니지만요. 제가 계산을 해본 건 아닙니다. 저도 이제 그 본 이야기인데. 자, 그렇다 그러면 이 피비알만 갖고 사실 판단하는 거는 안 되죠. 근데 이제 이런 value up 프로그램을 왜 하느냐 하면은 이렇게 기업이 이제 피비알, 그 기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노력을 해야만 주주한테 이익이 간다 하는 이제 주주 이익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업에서 주주 이익 프로그램이 뭐냐면은 이런 value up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기업에서 자기 주식도 사갖고 소각도 해야 되고요. 또 이런 value up 프로그램이 최종 완성이 되면은 뭐가 되냐면요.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사실은 유상증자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기업이 뭐 상의 안 하고 이런 것들이 소액 주주 모임하고 해서 이야기를 해서 유상증자에 대해서 하자 못하자로 서로 협의할 수 있는 뭐 이런 것까지 궁극적으로 가야 되겠죠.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저는 유상증자라고 생각합니다. 뭐 느닷없이 유상증자에서 가격을 갖다가 뭐 훅 몇십 프로 떨어뜨리고 그 주주들 입장에서는 뭐 그냥 앉아서 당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 value up 프로그램의 제일 중요한 거는 최, 그거가 돼야 되는데 이제 그건 최종적인 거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그 기업의 가치를 높이려고 높이려고 하더라도 기업에 돈이 없으면은, 돈이 없으면은 value up을 하고 싶어도 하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대로 되려고 그러면은 기업이 결국 성장과 분배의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기업이 성장을 하면서 그 분배를 주주들과 나누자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저피비알만 갖고 하면은 이런 모순이 있다는 거죠. 저피비알이라는 게 모순이 있다는 거죠. 그럼 성장성 높은 기업은 어떡하냐, 이런 모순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건 모순이고요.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지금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을 하는데 이 피비알만 갖고 하면은 한계가 있으니까, 왜 한계가 있냐면 피비알만 갖고 하면은 그 기업이 진짜 무슨 성장을 앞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봐야 되는 다른 것들이 있어요. 이 피비알이 낮아요. 지금 우리가 저피비알 할 때, 저피비알 주를 선택을 할 때 만약에 검색식을 만든다고 치죠. 그럼 뭐 뭐 넣어야 됩니까? 이 저피비알은 당연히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보율도 넣어야 됩니다. 기업에 돈이 있어야 뭐, 뭘 할 거 아닙니까? 어쨌든 간에 주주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매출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가도 봐야 됩니다. 그래야 성장과 분배라는 원칙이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고, 그거 외에 봐야 되는 것들이 그래서 뭐를 보는 겁니까? per, per라는 걸 보잖아요. per라는 거. 당기 순이익이 십억인데 시가총액이 백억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per를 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만큼 버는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쉽게 무슨 말씀이냐면 당기 순이익이 십억이면 어떻게 돼요? 시가총액 백억만큼 벌라 그러면 지금 주, 시가총액이 주식의 총 그 가치가 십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per 십 년. 십 년이면은 지금 현재 이 순이익 갖고 시가총액만큼 벌 수 있다. 이게 일억이면 백 년이 걸리는 거고요. 이게 백억이면 PER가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PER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좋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당기순이익, 저 매출액, 유보율, 그 다음에 이 PER를 봐야 되는 거죠. 그쵸? PER가. 근데 이제 PER라는 것도 이게 업종 PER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업종이 그 업종마다 좀 PER가 좀 높아야 되는 것도 있고 낮아야 되는 것도 있고 이제 이런 차이들이 있으니까 그건 업종 PER하고 이제 비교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재무에 대해서는 저도 재무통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주식에 꼭 필요한 것만 이렇게 공부를 해서 그거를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알고 있던 거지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이제 알오이라는 겁니다. 알오이요. 자, 이건 쉽게 얘기하면은 자기 자본이 백억인데 일 년에 십억을 벌었어요. 말 그대로 그럼 수익률이에요, 수익률. 그쵸? 자본 대비 수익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알오이는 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알오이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매번 늘어나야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 회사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아까 매출도 성장을 해야 되고 이 알오이도 성장을 해야 회사가 수익률이 좋아져야 계속 좋아져서 주주들에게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또 R, 여기 적지는 않았지만 알오에이라는 것도 있어요. 끝에 E라는 건 이건 이제 자본, equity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A는 뭐겠습니까? 그럼 알오에이는 asset, 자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산 대비 수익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자산 전체. 자기 자본이 백억인데 예를 들면 자산, 자산은 부채가 백억이 있어요. 백 퍼센트가 부채가 있으면 이백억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알오에이는 십억을 벌었다 그러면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도 중요한 게 또 하나 더 본다 그러면 이 알오에이하고 알오이가 점점 격차가 너무 벌어지면 안 돼. 그럼 격차가 너무 벌어진다는 건 뭐냐? 부채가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 많았다 하더라도 점점점 알오이하고 알오에이의 격차가 줄어드는 거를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회사가 좋아진다. 이런 조건들로 골라야 됩니다. 지금 저PBR 그 일 점 공 이하 저피비알이 지금 칠백 개에서 천 개라는 얘기가 있죠. 저도 적어보진 않았습니다, 정확히. 근데 지금 칠백 개에서 천 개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부 이런 기준들을 하에서 그 회사들을 골라야 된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수급이잖아요. 사실 저PBR 이거에 대해서 저도 대응을 잘 못했어요. 목요일부터 저희도 이제 대응을 들어가기 시작했는데요. 저희 정방에서도요. 이게 먼저 이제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해외에서 먼저 움직인 거잖아요. 그 해외 자본들이 먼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나라의 그 기관들이 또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개인들이 움직였는데요.
사실 제가 이거 월요일 날 이쪽 섹터가 움직이는 거를 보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큰 변화잖아요. 지금 있는 것들, 현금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있는 것들을 팔고 이쪽으로 완전히 옮겨야 되는 큰 변화의 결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머뭇거렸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 섹터들이 확 올라가 치고 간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실 개인들이 대응하기에 저는 대응하기에는 좀 해외 주, 해외나 이제 그 우리나라의 기관이나 이런 쪽이 조금 더 훨씬 많지 않습니까? 정보력이나 무슨 뭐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거나 이런 것들이 우리보다 강한 이제 세력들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뭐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같이 개인들도 좀 기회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저 피비알만 가게 되면 뭐가 됩니까? 그러면은 코스닥은 개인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는 데가 코스닥이잖아요. 그럼 코스닥이 죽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사실 그 일본에, 일본에서는요, 가치주만 간 게 아니라 성장주도 많이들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 저피비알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일본 증시를 끌어다니는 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리도 밸류업 프로그램이 진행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제 많은 의견들이 뭐 공청회나 이런 것들이 어, 글쎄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정부에서 발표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 이 뭐 증권사나 뭐 증권사나 이런 데서 뭐 기본적으로 많이 찬성을 하겠죠. 왜냐하면 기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코스피 위주로 이제 많이 운영을 하고 이러니까요. 아무튼 간에 이 프로그램 자체가 사실은 개인들을 위한 거니까 뭔가 이제 코스닥 우리 쪽에도 뭔가 뭐 또 새로운 게 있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오늘 제가 알고 있는 이제 이 저피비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이걸로 끝내면 좀 섭섭해 하실 테니까 한 종목을 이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을요. 한 종목을 소개를 드리면요. 어, 이게 뭡니까 지금? 자, 이 종목 한번 보세요. 한국앤컴퍼니라는 종목입니다. 한국앤컴퍼니. 그쵸? 이 종목이 전에 경영권 싸움으로 상당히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경영권 싸움으로요. 그쵸? 경영권 싸움으로 뭐 지금 이 여기서부터 지금 만 오천 원부터 이만 삼천 원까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종목이 다시 그 부분에 온 거죠. 그 부분에 와서 지금 상승을 시도하고 있어요. 여기서 뭐 대부분 이제 원론적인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부분 주포들이 이제 수익 실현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수익 실현한 겁니다. 이거 수익 실현하고 떨어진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서 수익 실현을 다 하질 못합니다. 주포들은. 돈, 세력들은 돈이 워낙 뭐 물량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올리면서 나머지 갖고 있던 물량들을 털고 나가야 돼요. 주포들은요. 근데 이 지금 value up 프로그램이 생겼잖아요. 한국앤컴퍼니는 value up이 상당히 좋은 회사입니다. 기본적으로요. 이 한국앤컴퍼니 value up 프로그램에 좀 볼까요? 뭘 보려고 하냐면요. 한국앤컴퍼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한국앤컴퍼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설명은 다 드렸고요. 피비알이 지금 영 점 사육이죠. 그쵸? 피비알이 영 점 사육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직 경영권 싸움이 남아 있고요. 여기 쭉 보시면요. 매출액이 지금 성장세죠. 팔천억, 구천억, 뭐 일조 이런 식으로 성장세가 되고 있고요. 부채 비용은 극히 적습니다. 유보율도 지금 뭐 팔천 퍼센트, 상당히 돈이 많은 회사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여기 roa, roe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수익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점점 성장, roe 성장하고 있죠? 알오에이가 이제 조금 여기 높아진 점은 좀 그렇죠. 부채가 좀 늘어난 거겠죠. 그러면요. 그렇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per도 뭐 괜찮은 거죠. 업종 per하고 비교를 해서 per는 보셔야 될 텐데요. 업종 per가 칠 점 삼 정도 되고요. per는 좀 높네요. 한국앤컴퍼니가. 한국앤컴퍼니가 좀 높지만 이 회사는 상당히 좋은 회사다. 지금 아까 유보율이나 매출액 성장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보셨잖아요. per 하나를 빼고는 상당히 괜찮은 회사다. 수익도 많이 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수익도 많이 나고 매출액도 늘고 있고 유보율도 높고 뭐 이런 회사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 타점을 본다고 하면요. 지금 제일 좋은 건 사실 제일 좋은 게 오일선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일선 매수를 줄까요? 오일선 매수라면 만 육천구백 원인데요. 여기서 매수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 매수를 여기를 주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럴 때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정도에서 만 칠천 원이나 뭐 월요일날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내려오면 추매를 하는 거죠. 여기서는 일 차면 일일이 매매법이라고 제가 그 업로드 시켜드렸던 영상 한번 보세요. 일일, 일을 하고 요 정도 오면 일을 하고 요 정도 오면 사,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한 개 그냥 날아가면은 그것만 갖고 가시는 거예요. 욕심 안 부리면 되는 겁니다. 종목은 또 다른 거 하면 되니까요. 꼭 그 종목에서 승부를 내려고 해서 이거 날아가니까 나 좀 태우고 가야지. 그래갖고 막 쫓아 들어가면 주포들이 개미 쫓아가면 그냥 놔두게 그냥 태우고 갑니까? 반드시 내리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